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구하는 문제죠. 조립제법 하면 되겠습니다. 조립제법 일 상수들 쓰고 계수들 이렇게 순서대로 쓰고 일 대입하면 일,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이렇게. 따라서 인수분해한 결과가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다시 이 차식만 인수분해를 다시 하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따라서 답이 순서대로 마이너스 이, 일, 삼 이렇게 세 개가 되는데 가장 큰 값이 삼이니까 여기가 육이 될 테고 얘네들은 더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음, 같은 문제죠. 사 차 방정식 가장 큰 거와 가장 작은 걸 찾는 게 이제 조립제법을 할 건데 일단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 그 다음에 플러스 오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어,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네. 그리고 마이너스 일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이고 얘는 플러스 오고 얘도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이니까 어, 얘도 영이 되네. 이제 조립제법을 할 건데 일하고 마이너스 오하고 플러스 오, 오, 마이너스 육, 이제 일로 조립제법. 일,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육, 육 이렇게. 다시 마이너스로 조립제법을 하겠습니다. 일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이렇게. 어, 따라서 인수분해한 결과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하고 그 다음에 이건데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니까 순서대로 답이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이렇게 세, 네 개가 되겠죠. 가장 큰 거를 베타, 가장 작은 거를 알파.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면 사 번이 정답이 되겠군요. 자, 삼 번 문제는 음, 이렇게 합하고 곱에 대한 물음이 나오면 x 더하기 y를 a로 치환을 하고 그 다음에 x 곱하기 y를 b로 치환한다고 그랬죠. 따라서 지금 a 더하기 b가 팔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밑에는 얘는 합의 두 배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b가 사인 거죠. 그래서 a, b에 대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요. 더하면 삼 에이가 십이가 돼야 되니까 a는 사, 그럼 b도 사 이렇게 되겠네. 어, 그러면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합이 사이고 그러니까 어? x 더하기 y가 사이고 x 곱하기 y가 사인 거야. 이게 의미는 어떤 얘기냐 하면, 아, 아, 지금 우리가 이거를 이제 알파 베타라고 한다고 그랬으니까 원래는 이거 이제 문제 풀 때 이렇게 풀어야 돼. 합하고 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얘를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이 방정식의 답이 음, x하고 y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요렇게 이제 문제를 풀 수가, 얘를 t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음, 지금 x가 x가 이고 y도 이고 이렇게 이렇게 중근을 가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얘가 이 제곱 사 더하기 사 하면 팔 이렇게 하면 끝이 나는데, 뭐 지금은 여기까지 갈 필요 없는 상황이긴 하죠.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이 방정식의 x, x 값을 알파라고 하고 베타 값을 y 값을 베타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고 알파 베타가 사이기 때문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를 빼면 되니까 십육에서 팔을 빼는 거죠. 이와 같이 답을 찾습니다. 사 번 x 세제곱이 일에 x 세제곱은 일을 넘기면 이렇게 되어야 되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어, 일단 지금 여긴 실근이고 여기에다도 오메가를 대입할 수도 있고 여기다 오메가를 대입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돼야 되고 오메가 제곱 오메가 플러스 일도 영이 돼야 되는 상황이야. 그리고 한 허근이 오메가면 오메가 바도 같은 일이 발생하는 거야. 오메가 바가 나머지 한 근이, 이 방정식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나머지 한 근은 오메가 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이 돼야 되고 오메가 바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플러스 일도 영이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두 근의 합 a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하죠. 얘가 알파, 얘가 베타 역할을 하는 거야. 따라서 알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a분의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a분의 c니까 일이 돼야 되는 거야. 얘네들을 갖고 이제 문제를 푸는 거야. 어, 그럼 일단 기호가 맞는 얘기고 오메가 세, 오메가 바의 세제곱이 일이니까 지금 이거는 뭐 얘기하는 거냐면 지금 요 식에서 양변을 오메가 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오메가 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일이고 얘는 오메가 분의 일이고 얘는 오메가 제곱분의 일이니까 얘가 넘어가면 지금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걸 똑같이 오메가 바의 제곱으로 하면 똑같은 일이 발생을 하겠죠. 여기 이제 바들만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 얘도 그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네. 그럼 니은도 참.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두 개짜리가 나오면 얘를 하나짜리로 바꿨어야 돼. 얘가 무슨 말이냐면 음, 얘네들 넘겨버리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지금 여기에서 얘네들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거는 오메가 제곱이랑 같은 거야. 그럼 오메가 제곱에 n제곱을 하면 이쪽 이제 오메가 제곱 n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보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얘가 두 근의 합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오메가 바의 n제곱을 하는 거죠. 근데 <coughs> 지금 이 상황에서도 생각을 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일이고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이니까 얘를 오메가 제곱 이렇게 써버리면 이게 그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랑 같은 거야. 오메가 제곱, 얘는 그럼 오메가 바랑 같은 거야.
그럼 얘가 오메가 제곱이라고 써도 되고, 어쨌든 얘가 오메가 바랑 같은 거니까 얘의 n제곱하고 마이너스 오메가의 n제곱이 같아지는 거는 따라서 n은 짝수를 얘기하는 거지. n이 짝수가 되어야 돼. n은 이게 마이너스를 없애야 되니까 백 이하의 짝수는 오십 개니까 디귿도 맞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 오 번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습니다. 얘가 일 차식이고 이 차식이니까 일 차식을 대입하겠죠. 따라서 r은 팔 마이너스 이 에이치, r에다 대입하면 제곱할 경우에 제곱하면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삼십이 에이치 플러스 사 에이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치 제곱이 팔이니까 정리하면 이 에이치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에이치 넘어가면 빼기니까 오십육, 이로 나누고 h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치 플러스 이십팔, 음, 십사 곱하기 이인가요? h 마이너스 이, h 마이너스 십사. 따라서 h는 이 또는 십사가 돼야 되죠. 이 또는 십사가 돼야 되는데, 음, 일단 h가 이인 경우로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h가 이가 되면, 어, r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r은 사가 되겠죠. 근데 h가 십사가 돼버리면 r이 음수가 되니까 얘는 말이 되지 않죠. 그러면 이쪽이 맞다는 얘기네. 그러면 밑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니까 십육 파이고 높이 이를 곱하면 삼십이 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이 정답이군요. 육 번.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이가 되도록 일단은 삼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조립제법을 해야 되는데 일로 조립제법을 해보겠습니다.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내려오고요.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영 이렇게. 그럼 이제 인수분해한 결과가 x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는 영이죠. 지금 문제는 뭐냐 하면 얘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된다는 말은 얘 근이 하나가 있으니까 얘가 중근을 가지면 돼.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니까 사분의 d를 하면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니까 a가 사란 얘기야. 그러면 a가 사가 되면 상황이 이렇게 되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일 또는 이에서 실근이 두 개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얘가 근을 일을 근으로 가져버리면 얘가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버리면 이쪽에서 중근이 생길 수도 있지. 그래서 얘가 근을 일로 가졌을 때도 답이 될 수 있어. 그럼 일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a가 삼일 때는, a가 삼일 때는 뒤쪽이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일, x 빼기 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랑 이렇게 하면 얘가 제곱 이렇게 해서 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될 수 있다고. 그래서 a는 삼 또는 사가 되겠죠. 합을 구할 거니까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사 차 방정식인데 복 이 차식이죠. 음, 따라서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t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에이티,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요 상수항 역할을 하는 녀석을 인수분해를 해버리면 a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각선 풀이를 할 건데 음, 더하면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니까 둘 다 부호가 마이너스여야 해요. 그래서 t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그리고 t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따라서 t가 a 마이너스 오가 되거나 t가 a 마이너스 오가 되거나 또는 t가 a 플러스 이가 되어야 하는 거야. 어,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갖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실근과 허근을 가지려면 요 t에 관한 방정식의 답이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가 돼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x제곱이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가 돼버리면 얘는 허근이고 이렇게 얘는 실근이고 이런 식으로 가능성이 생긴다고. 따라서 지금 보면 <coughs> a 플러스 이가 더 큰 숫자이기 때문에 얘가 양수가 돼야 되고 얘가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 음, 뭐 실제는 이제 곱이 음수입니다 하는 거랑 똑같긴 한데 이 차 방정식 할 때. 그래서 지금 얘가 음수가 돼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아야 하는 거야. 어쨌든. 어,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얘가 양수이고 얘가 음수라는 걸 찾았습니다. 그럼 실, 얘가 x제곱이기 때문에 그럼 이건 허근이니까 x는 음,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오인데 여기에 마이너스를 지운다는 말은 마이너스를 지우면 이렇게 부호가 바뀌고 여기 그 마이너스를 i로 이렇게 쓰는 거야. 얘는 x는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이 이렇게 돼가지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기역을 보면 a가 일일 때 실근의 곱은 여기다 집어넣는 거니까 실근이 기역은 루트 삼하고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죠. 그럼 곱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답이 되겠네. 다음 니은 모든 실근 이쪽에 있죠. 실근의 곱이 마이너스 사라는 말은 얘가 플러스 루트 a 더하기 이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a 더하기 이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여기가 이가 돼야 되죠. 따라서 a도 이가 돼야 되겠네. 그럼 a가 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마, 그러니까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x제곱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얘네들의 곱을 구할 거니까 루트 삼 아이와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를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아, 플러스 삼이 되겠구나. i제곱 때문에. 그래서 니은도 참.
정수인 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합은, 지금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얘가 음수가 되어야 되고 얘는 양수가 돼야 돼. 그래서 정수들을 찾아보면 여기가 양수가 되는 거는 어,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을 하겠죠. 여기 오까지니까 영, 일, 이, 삼, 사까지야. 근데 지금 이 중에서 음, 아, 이게 영이 돼도 실근을 갖는군요. 얘가 영이어도 실근을 갖지. 무슨 말이냐면 얘가 그러니까 x제곱이 영이어도 실근을 갖기 때문에 이쪽 큰 숫자가 꼭 영이 될, 그러니까 양수가 될 필요는 없겠습니다. 얘는 영이 돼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얘 는을 붙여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고 정수인 근을 갖도록. 근데 지금 이 중에서 뭘 찾는 거냐면 답이 정수가 돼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영이니까 정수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니까 정수고, 영 집어넣으면 루트 이는 정수가 아니죠. 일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루트 사니까 정수가 되겠지. 삼, 사는 집어넣을 때 정수가 아니죠. 그럼 이제 x를 정수로 바꿀 수 있는 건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수 입장에서는 a, 이게 x 값이고 a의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이하고 요렇게 세 개가 있는 거죠. A 값의 합을 구할 거니까 얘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참. 팔 번 순서대로 연속되는 네 짝수라고 그랬으니까 에이디를 n이라고 써보죠. 그러면 에이씨 그 다음 숫자는 n 플러스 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비씨는 n 플러스 사가 돼야 되고, 에이비가 n 플러스 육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지금 얘네 그 원이 에이비가 지름이라는 말은 원주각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중심각, 아니, 중심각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원주각은 구십 도가 돼야 돼요. 얘네들이 구십 도란 얘기예요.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원의 반지름들을 찾아야 되죠. 반지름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하겠습니다. 비디를 x, 얘를 y. 아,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들을 할 건데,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면 봐봐, 여기 음, n 플러스 육의 제곱은 n제곱 더하기 x제곱이죠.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서는 n 플러스 이의 제곱이 n제곱 더하기 y제곱이죠. 변변을 빼겠습니다. 변변을 빼버리면 여기는 음, n제곱 n제곱은 지워지고 십이 엔 플러스 삼십육에서 사 엔 플러스 사를 빼는 거니까 팔 엔 플러스 삼십이가 남겠네. 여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 아, 빼면 마이너스 y제곱이고. 그럼 지금 이쪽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인데 x 플러스 y가 지금 보는 그림과 같이 n 플러스 사가 돼야 되죠. 여기가 n 플러스 사가 돼야 된다고.
여기 x 마이너스 y. 얘를 팔로 묶어버리면 n 플러스 사가 되죠. 어, 따라서 x 마이너스 y가 팔이란 얘기야. x 마이너스 y가 팔. 이렇게. 그리고 지금 x 더하기 y는 n 더하기 사였죠. x 더하기 y는 n 더하기 사. 이게 그리고 n은 짝수여야 되고 x 더하기 y는 n 플러스 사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풀겠습니다. n을 숫자라고 생각을 하고 더하면 이엑스가 n 플러스 십이가 돼야 되니까 x는 이분의 n 플러스 육이 돼야 되죠. 이분의 n 플러스 육. 그 다음에 y는 음, 더하면 n 플러스 사가 돼야 되니까 이분의 n 플러스 이가 돼야 되겠네. 이렇게. 아, 마이너스 이구나. 마이너스 이. 더하면 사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자, 요 답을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정리를 여기 x값을 찾았으니까 왼쪽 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n 플러스 육의 제곱은 n제곱 플러스 이엔분의 의 제곱 이렇게 n제곱 플러스 십이 엔 플러스 삼십육이고 이쪽은 n제곱 플러스 사분의 n제곱 플러스 곱하면 삼이니까 육 엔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n제곱 n제곱 지워지고 삼십육 삼십육 지워지고 그러면 사분의 n제곱이 음, 얘가 일로 넘어가면 육 엔제곱이 육 엔이죠. 그러면 사를 곱해버리면 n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엔이 영이, 그러니까 얘니까 넘어가면 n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엔이 되겠죠. 따라서 n은 이렇게 묶으면 n은 이십사가 되겠네. n이 이십사. 그럼 n이 이십사라는 말은 여기는 삼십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사를 집으면 십육, 이십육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원의 넓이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얘는 십오니까 이백이십오 파이고 이쪽은 십삼이니까 백육십구 파이가 되겠네. 이렇게 그럼 두 개를 더하면 백육십구를 더하면 삼백구십사. 파이인데 밑에 파이 없어지겠죠. 그 정답은 삼백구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